안녕하세요. 2024년 8월 22일 목요일 아침 7시 41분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가 빨간불로 상승을 했습니다. 고용 거품에도 9월에 금리를 인하한다는 이 신호에 상당히 호응을 하면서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는데요. FOMC 위원 대다수가 9월에 금리 인하를 지지한다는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뉴욕 증시가 동반하면서 전체적으로 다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FOMC 회의록에서 금리 인하를 본격적으로 논의하면서 올해 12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금리 인하를 한다는 소식도 나오면서 조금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환호하는 이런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준금리를 13번 연속으로 동결할 듯 합니다. 이 인하에 대해서는 소수 의견이 좀 나오긴 하는데요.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그동안 금리를 13번이나 동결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는 조금 소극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가계대출 관리 때문에 금리와 관련해서 아직까지는 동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FED 대다수 의원들이 9월 금리 인하를 적절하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9월에는 아마 0.5%의 빅컷의 금리 인하가 미국에서 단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가 금리 인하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이 2% 목표대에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지금 확신이 높여지고 있어가지고 이런 금리 인하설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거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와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조금 보조금이라든가 이런 데 이상이 생겨 가지고 전기차 수요 둔화와 관련해서 전기차 그리고 또 배터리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폭발 사고 때문에 주춤한 가운데 있어 가지고요. 전기차와 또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배터리와 관련된 이런 조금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무소속 대선 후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르면 금주 중에 대선 도전을 포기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 중에 있고, 여기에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는 것까지 검토하고 있어서 트럼프가 조금 해리스보다 앞서가지 않을까 뭐 이런 그 얘기들이 나오면서 트럼프 관련주들도 조금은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일 거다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오늘 서울 기온이 28도인데요. 대체로 지금 화창한 가운데 있는데 무더위가 오늘도 계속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이 처서인데요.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어제도 비 온 것 같이 비가 조금 더 내릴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태풍이 지나갔는데도 더위가 가시지 않는 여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글을 올려놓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가 트럼프 관련주인데요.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 지금 무소속 출마 조금 전에 얘기했던 케네디 주니어의 대통령 선거 출마 포기와 관련해서 트럼프 지지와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면서 트럼프 관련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우크라 재건과 관련된 이런 우크라 재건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향후 650조 규모의 이런 그 우크라 재건 사업에 국내 전성기업들이 또 뛰어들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우크라 재건 사업 간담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크라 현지 전력망 복구 사업에 상세한 설명이 있으면서 이런 전력 관련주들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태국에서 엠폭스 환자가 발생하면서 이 엠폭스가 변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가지고요. 전체적으로 태국에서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확산 중인 이런 변종 엠폭스와 관련해서 원숭이 두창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엠폭스 감염 사례가 보고되고 있어가지고 이런 질병과 관련한 새로운 감염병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또 움직일 걸로 보이고요. 화이자 코로나 관련한 치료제들이 전체적으로 다 가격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오늘 전체 뉴스를 움직일 거고요. 오늘 저와 함께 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두 종목이 일단 애경케미칼 리튬 관련 폭발과 관련된 배터리 폭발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KBI메탈 전선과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우크라 재건과 관련된 650조 규모의 우크라 재건 사업의 전선 전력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KBI 메탈과 애경케미칼 두 종목 관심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관심주로 올려놓지만요, 이 종목이 꼭 아침 8시 40분 전후로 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건 아닙니다. 들어오는 수급과 또 뉴스 테마 호재와 여러가지 예상 체결과 맞물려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결정할 건데요. 8시 40분 전후로 해서 애경케미칼과 KBI 메탈이 만약에 들어오지 않으면 다른 종목으로 또 초이스해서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에게 카톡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들이 오늘 시장에서 움직이고요. 요즘 원달러 환율이 전반적으로 다 안정세를 보이면서 1334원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일주일 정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 원달러 환율 계속해서 안정세를 보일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또 대왕고래와 관련된 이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해외 투자은행 대상으로 투자 주관사 선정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화성밸브 같은 종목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동해 가스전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들, 재건과 관련된 또 재건 관련주들 움직임이 SY 스틸텍 같은 경우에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트럼프 진영에 합류한다는 이런 소식들, 전체적으로 650조 규모의 우크라 재건에 같이 맞물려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이와 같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런 그 움직임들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해리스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민주당 전당대회를 통해서 해리스가 부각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트럼프 해리스 접전에 있어서 그동안 해리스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 트럼프가 케네디 주니어 후보의 무소속 후보로서의 이 탈퇴, 이런 것들이 트럼프의 약간 우세한 이러한 그 상승률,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 가지고 트럼프가 조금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안전진단과 관련된 2차전지 이런 것들이 삼성 SDI라든가 LG에너지솔루션 이런 그 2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충전과 관련해 가지고 당정이 전기차 화재 예방과 관련된 예산이 확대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전기차 충전과 관련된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트럼프 그리고 해리스 미국 대선과 관련된 관련주와 또 2차전지 전기차 충전과 관련된 관련 움직임이 오늘 대세를 보일 걸로 보이고요. 여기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엠폭스 관련주 그리고 트럼프 관련주가 오늘 전반적으로 주를 이룰 거고요. 우리나라 금통위는 13차례 지금 현재 금리 동결에 나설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9월 금리 인하가 빅컷으로 0.5%로 이렇게 단행할 걸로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은 8월 말 9월을 향하여 큰 악재 없이 좀 상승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서 오늘도 목요일 저와 함께 또 화이팅하는 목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